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제가 제 시청자분 중에 우리 캐나다님께서 빵원 템 세팅만 해주지 말고 막 5억 템 세팅, 뭐 저자본류, 중자본류, 고자본류 이 템 세팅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사실 이 얘기는 주술티비 그동안 쭉 봐와셨던 분들은 이미 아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굳이 이걸 찍을까 말까 하다가 아싸리 대리 템 세팅 하지 않는 이유라는 제가 영상이 없어서 여기서 한 방에 얘기를 드리고, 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이 질문이 나올 거거든요. 그럼 그냥 요 영상으로 그 대답을 대체하기 위해 영상을 찍는 점, 뭔가 새로운 내용은 없어요. 그동안 맨날 주술티비 하는 얘기만 지금 나오는 건데, 일단은 킹모장을 킬까요? 뭔가 그래, 킹모장 켜야지. 킹모장 켜고, 제가 이거는 사실 미리 얘기를 할게요. 시간 절약을 위해. 자, 시간 절약을 위한 팁입니다. 영상 시청 팁. 빵원 템 세팅 전사를 보셨다면, 빵원 템 세팅 전사편 보셨다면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입니다. 아셨죠? 같은 내용이에요. 끄셔도 돼요. 아니면 뭐 그냥 주술티비님 목소리가 좋아서 계속 들을래요. 감사합니다. 저도 조회수 <laughs> 많아지고 좋죠. <laughs> 저는 주술티비님 목소리가 좋아서 들을래요. 들으세요. 감사해요. <laughs> 자, 일단 제가 왜 대리템 세팅을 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하게 이겁니다. 또 거기서도 이 내용이 나와요. 또 그 바람의 주술티비 현질에 대한 생각가 보셨다면 요것도 영상 끄셔도 돼요. 여기 두 개 내용에 나온 걸 짬뽕 시켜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만, 이미 여기서 다 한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입니다. 첫 번째. 쾌감.
그 뭔가 만족감, 째짐, 미, 그러니까 본인의 입장에서, 그 신청한 사람 입장에서 만족감, 째짐이 매우 낮다. 그러니까 쾌감이나 째짐이나 만족감이 매우 낮아. 왜냐면 아이템의 가치를 모르니까 그냥 원래 이런 건 줄 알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화염주를 쳤어. 화염주로 몬스터를 쳤어. 한 방에 죽어. 원래 죽는 줄 알아. 원래 약한 건 줄. 몹이. 템이 좋아서 한 방에 죽는 건데. 두 번째, 재미가 없지. 결론 재미가 없음. 게임이 재미가 없고, 내가 약했다가 세져야 재밌는 건데, 재밌는 건데, 와, 원래 두 방이었는데, 예를 들어 뭐, 와, 원래 두 방이었는데, 와, 적화일봉 뜨니까 한 방이네. 쩐다. 이런 거. 약간 이런 거. 약했다가 세져야 재밌는 건데, 그냥 애초에 그냥 템 세팅을 해버리면 무조건 한 방이니까 원래 약한 줄 아는 거야. 재미가 없어. 만족감이 낮다. 두 번째, 주술티비 혹은 뭐 주술티비가 대릴 템 세팅을 하지 않는 이유긴 하지만, 혹은 설령 다른 스트리머, 뭐 BJ, 뭐 유튜버랑 그 신청한 분이랑 서로 게임 플레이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것도 그거야. 결론은 1번이랑 같아. 만족감이 낮다. 그래서 결론, 만족감이 낮다. 자, 뭔 소리냐면 이게 뭔 소리냐. 자, 주술티비 맨날 뭐라고 하죠? 9999 하죠. 999가 이제 화염주, 아니 자아성역. 이제 999가 자아성역 얘기하는 거예요. 9번만 눌러요, 그냥. <clears throat> 성운주, 성운주구만 해서. 근데 막 예를 들어 주술티비 같은 스타일이야. 근데 막 뭐 스트리머든 유튜버든 그분이 스타일인데, 이 스타일인데 999만 누르는 스타일인데, 자성역 999만 누른 스타일인데 막 이 사람이 근본 있게, 응? 그러면 주술TV는 뭐야? 정답은 뭐야? 주술TV의 정답. 이 맞춤 정답은 화염주 피해량 30%, 화염주천 피해량 30% dual max란 말이야. Dual max가 주술TV 맞춤 정답이야. Dual max여야 주술TV한테 맞춤인 거죠. 어? 자아성형만 누르니까 dual max여야 맞춤인데, 이제 그 템 세팅 해주는 BJ 입장에서 근본으로 해줘야 돼. 왜냐면 보는 눈도 있으니까. 보는 눈도 있으니까. 그러면 근본으로 해주려면 뭐가 되냐면, 화염주첨 하나에 나머지 삼매쿨감, 회선폭풍 피해량을 해. 이걸 해줬어. 이렇게 세 개를. 트리플. 겁나 비싸요. 트리플이라. 근데 주술TV 삼매, 아니 회선폭풍을 안 써요. 그러면 오버스펙에 돈 낭비인 거야. 회선폭풍 쓰지도 않는데. 자, 거기다가 플러스, 아, 무기 그래 그렇다 쳐. 근본이니까 되팔 수 있어. 근본이니까 되팔 수 있어. 근데 갑옷 주술TV 필요가 없어요. 그럼 공격증강밖에 안 써요. 근데 그 BJ 입장에서 보는 눈이 있으니까 명상을 안 써요. 주술TV 공격증강 쓰면서 실현 영상 돌려보세요. 주술TV가 명상 쓰나. 주술TV 이거 키에 명상 자체가 없어요. 3번에도 없고 명상 자체가 없어요. 여기에 보세요. 여기 밑에 명상을 안 써요. 근데 지금 벌써 캐나다님도 그렇잖아. 어? 근본으로 해준 거야. 명상 초당회복 뭐 10%, 뭐 공증 실패율 감소, 마방 피해량. 그리고 주술TV 마방도 안 써. 보셨죠? 마방 리필하기 귀찮아서 그냥 야차의 수련 빼버리고 마방 안 쓰거든요?
시련할 때? 마방도 안 써요. 명상도 안 써요. 근데 이거 되게 비싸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오버스펙에 돈 낭비예요. 또. 그래서 결론은 서로 게임 플레이가 다를 수 있어서 오버스펙으로 인해 돈 낭비로 이어지고 만족도 또한 낮다. 오버스펙으로 인해 돈 낭비로 이어지고 만족도 또한 낮아요. 자, 그리고 3번. 3번은 좀 약간 철학적인 이유예요. 철학적이라고 하면 표현이 맞을 수 없겠지만, 바람의 나라를 꾸준히 인생 게임으로 하도록 하려고. 이게 뭔 소리냐면, 주술티비 2005년 7월쯤부터 했거든요. 거의 18년 했어요. 지금도 너무 재밌어. 왜? 내가 예전엔 현사에서 막혀서 뿡극한테 응? 막혀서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냥 뭐 환수 키웠어요. 환수, 아기셋, 아기주장, 아기연무, 아기백호. 6등급은 현사도 키울 수 있으니까 아기백호, 이무기 요거 키우고, 그리고 생산 0% 만들고 요렇게 놀았어요. 응? 너무 재밌었어. 현인 못 찍어도. 막혔는데 뿡국한테 아무거나 막 막혀가지고 3차 승급을 못하는 거야. 뿡국한테 막혀가지고. 그거 이제 패치 됐지만 이렇게 놀았어요. 못하면 못 찍는 대로, 어? 못 찍으면 못 찍는 대로. 응? 근데 저거 패치되고 얼마나 기뻤는지 알아요?
저 패치가 제 2005년부터 했는데 암흑 패치 언제 됐나 보자. 기억을 못하겠네. 이건 정확하진 않아요. 언제 됐나 볼게요. 암흑왕방 입장 패치. 이게 4월 10일, 2018년 4월 12일이라고 나오거든요. 이건 정확하진 않아요. 2018 4.12. 그럼 지금 몇 년을 현사를 한 거야? 어? 몇 년을 현사를 한 거야? 2005년부터 2018년이면 2018 빼기 2005 해봐. 2018 빼기 2005. 어? 13년을 현사를 했잖아. 어? 현사를 하고 현인의 영혼 꼈을 때 얼마나 기뻤겠냐고. 13년을 현사를 하고 현인의 영혼을 껐을 때 얼마나 기뻤겠냐고. 그리고 지폭지수를 썼을 때 13년 만에 지폭지수를 쓴 거야. 아, 이게 뭐, 이 기간은 뭐 정확하진 않은데 어쨌든 그런 감성이라는 거, 이거 또 아닐지도 몰라요. 18년도 글쎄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정확하지, 이상하다. 잠깐만. 아무튼 그러니까 못 찍다가 맞아? 맞아? <laughs> 글쎄. 아무튼 어찌됐든 좀 그 오랜 기간을 현사를 했어요. 이건 뭐 몰라요. 13년 너무 오래 했는데? 아무튼 지폭주를 썼는데 얼마나 기뻤겠냐요. 이제 내용을 들으세요. 사실관계 말고 내용을 들으세요. 18년도 아닌데? 2008년도일 텐데. 2010, 제 기억 2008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18년도면 최근인데? 최근은 아니거든요? 2008년일 때 잠깐만 또 찾아보자. 홍극 2018년도면 얼마 전이잖아. 그건 아닐 텐데. 2008년일 거예요. 2008년. 암흑왕장 바람의 나라. 2018년은 아니고 암흑왕방 2008년일 텐데 18년도가 아니에요. 2008년일 텐데. 잠깐만 나무위키 가보자.
2008년일 텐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보면은 역사 하면서 3차 암호광을 잡기 위해 캐릭터 세우면 젠 시간 지나도 나오지 않는 허점을 존재해서 연서버에서 젠 막아두고 돈 받지 못하면 잡배들이 나타나면서 문제 확대됐어. 그래서 10년 중순이네. 10년 중순이고, 10년 중순이네. 홍극 신수화 치면 나와요? 잠깐만. 10년 중순이라고 나오잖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10년 중순이라고 나오잖아. 2010년 중순이네. 자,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10년이네. 2010년. 10년 중순. 그러니까 5년 만에, 13년 아니지. 그래, 너 이상했어. 나도 얘기하면서. 5년 만에 지폭지수를 쓴 거야. 현인의 영혼 껴보고. 그리고 그 승급명 만년 현사에서 현인이 된 거야. 현인이 된 거야. 현사에서. 얼마나 기뻐. 와, 나 맨날 현사였는데 현인이야, 무려. 제가 요즘에 맨날 5차 승급명 마신으로 바꾸라고 하죠. 감흥이 없어요. 주술티비 지금 성혼? 푸시브 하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뭔가 이런 감성이 조금 적다는 거죠. 그건 뭐 다른 얘기인데. 다시 템 세팅을 안 하는 이유로 넘어와서. 자, 만약에, 자, 알았어요. 이 얘기를 알았어요. 왜 이렇게 말이 길어요? 자, 만약에 템 세팅 졸업으로 했어. 졸업 템 세팅을 했어. 그냥 엔드 컨텐츠까지 끝냈어. 했다 이거야. 아, 그래. 엔드 컨텐츠라고 하면 뭔지 모르니까 탐까지 했다 이거야. 응? 졸업 템 세팅을 해서 탐까지 했어요. 어? 뭐 영상 보고 탐 세팅을 했어. 그래. 졸업 템 세팅이 아니라 탐 세팅을 했어. 현존 바람의나라 탐만큼 센 거 많이 없잖아요. 탐 세팅하면 이 정도 하면 돈 많이 쓴 거잖아. 어? 돈 많이 쓴 거잖아요. 어? 탐까지 했다 이거야. 그래서 탐을 했어. 탐을 잡았어. 보통 탐 세팅하면은 고대 마령의 적활 혈봉이거든요.
고대 마령의 적화열봉이야. 근데 기껏 탐 뭐 두세 달 잡아서, 아 물론 중간에 뭐 탐 분신 뜨면 뭐 재밌지. 뭐 8,500에 팔고 좋은데 잘 안 뜨고, 기껏 두세 달 잡아서 얻는다는 게 고대 마령의 흑월봉이야. 아니 적화열봉을 이미 갖고 있는데 두세 달 잡아서 얻는 게 고대 마령의 흑월봉? 접지. 아 뭐 지르면 또 적혈봉이 된대. 어? 지르면 또 적화혈봉이 된대. 떴다 쳐. 10억이야. 13억이야. 이미 있는데? 어? 감흥이 없어서 접어 그냥. 이미 있는데? 적화혈봉? 그러니까 뭔가 내가 세지는 느낌이 안 든다. 그냥 접는 거야, 질려서. 접어. 주술티비 봐봐. 5년 현사하다가 딱 현인 되고, 그 뿡극 패치돼서. 그래서 얼마나 기분 좋아. 지폭지술 겁나 세진 것 같아. 재밌어! 그니까 항상 얘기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대신 빵원 탭 세팅 해주잖아요. 풀세트로 해주잖아. 빠짐없이 뭐 날마사 다 채워가지고, 다 채워서 날마사 뭐 날조사 날사령 다 채워서 해주잖아요. 풀세트로. 큐럭도 챙기게 해주고. 그걸로 740 일단 찍어봐요. 지금 한 직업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안 들면 뭐 딴 직업 갈아타야 되잖아요. 어? 바람의나라 하루 이틀 할 거 아니니까. 갈아타야 될 때, 템 처분 안 하고 바로 없이 새로 사면 되잖아. 그리고 템 처분 없이 또 빵원 템 세팅을 해. 어차피 가문작 때문에 레벨 높은 거 계속 키워야 되거든요? 템 처분 없이 빵원 템 세팅을 해. 야, 이거 또 저거 안 보인다. 아, 마우스 안 보이네. 아, 이거 맨날 왜 마우스 포인터가 숨겨져 있는 거야, 기본 설정이. 템 처분 없이 빵원 템 세팅을 해.
그러면 이제 주술티비도 처음에 전사였거든요? 근데 지금 주술사 해가지고 재밌게 하잖아. 아직도 돈 안 썼어요. 주술사 하다 질리면 또 딴 걸로 시작할 수 있어요. 주술티비 보면 맨날 자동사냥 장사 해가지고 자동사냥 장사 뭐 방송에서 사람들한테 돈 받은 거 해가지고 4억 모았어요. 현질을 할 필요가 없어. 안 쓰면. 왜 안 쓰나요? 내가 꽂혔을 때 쓰겠다 이거야. 꽂혔을 때. 이러다 보면 10억 되겠죠. 4억도 모았는데 10억 못 모을까? 고대 마령의 적화 혈봉을 그때 사는 거지. 그때 사는 거야. 그때 15억 모으면 얼마나 기쁘겠어. 와, 시청자들도 놀랄걸? 와, 주술티비 맨날 무슨 극빙 지옥구장이나 끼고 다니더니 적화혈봉이를 어떻게 끼냐, 현질도 없이. 근데 그 과정을 내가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 대단하다. 질려버린다. 쾌감이 더 크다. 쾌감이 엄청나다는 거야. 주술티비는 근데 게임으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요? 아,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아, 나는 그냥 빠르게 하고 접겠다. 아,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하세요. 아니면 뭐 빠르게 템 세팅하고 꾸준히 하겠다. 어? 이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분들은 컨트롤 W 누르세요. 부여성 가서. 응? 그래, 공성하고 다 하고 컨텐츠 다 하다가 재미없어지면 접어야 된다. 근데 안 접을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해드릴 필요가 없어요. 안 접을 분들 템 세팅 빠르게 그냥 현질해서 뭐 1000이든 2000이든 뭐 1000장이든 100, 2000장이든 현질해서 현질 뭐 2000장이든 빠르게 템 세팅하고 꾸준히 하겠다. 안 접을 분들만 해서 컨트롤 W 누르세요. 부여성 가서 가볼게요. 여기 가서 컨트롤 W 눌러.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주술사야. 이 사람이 부여성에 접속한 주술사 중에 제일 센 사람이거든요? 이거 눌러. 지옥문은 못 사네. 그럼 그 다음 거 눌러. 고대 마령의 적화 혈봉에 3.7% 플러스 1% 사시고, 방광 9.9% 사시고요. 그 다음에 환웅의 투구 7성 안 좋아 보여. 다음 사람 눌러 또. 그러면 또 다음 사람 눌러. 다음 사람 눌러.
<clears throat> 환웅의 머리띠 구성에 1.6% 플러스 0.32 4줄에다가 십자 쿨감 마이너스 1.4초 요거 사면 돼요. 환웅의 장상 구성 1.6% 플러스 0.32 템 세팅을 제가 해줄 필요가 없어요. 나와요 이렇게. 여기에 고대 마령에 적화 혈단검 쓰세요. 어? 고대 마령에 적혈단검 쓰라고. 누가 몰라 이건. 화로기 사세요. 화로기 사. 그리고 진설아마옥 팔찌 9%에 뭐, 어? 명중 3% 뭐 이런 거 이 사람 뭐 제대로 안 돼 있긴 한데 사세요. 이걸 누가 모르냐고. 왜 이렇게 화가 나셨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이게 답답해서 그래요 제가. 사세요 요거 사라고. 이 사람들 거 보고 사면 돼요. 어? 사면 돼요 사면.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진짜 이거 다 제가 말 길게 했지만 한 줄 요약 해드리겠습니다. 주술티비가 해주는 빵원 템 세팅으로 740 찍고 템 세팅 셀프로 해라 라는 겁니다. 셀프로. 누구한테 대리로 하는 게 아니라, 에? 대리로 해달라는 게 아니라 셀프로 하라 이거야. 셀프로. 알겠죠? 에? 셀프로 하라고. 셀프로. 아시겠어요? 셀프로 하라는 겁니다. 셀프로. 이거 크기 몇이었지? 740 찍고 템 세팅을 셀프로 하라고요. 누가 대리해주면 그게 뭔 재미예요. 그 사람만 재밌어. 해주는 사람만. 해주는 사람만 재밌어. 해주는 사람만. 남의 돈으로 내 맘대로 하니까. 내 인생을 남한테 맡기지 마십시오. 그게 무슨 인생인가요? 아니, 게임 갖다 웬 인생인가요? 웬 인생? 아니, 현질한 돈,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힘들게 해서 번 돈이잖아요. 그럼 그게 인생인 거지. 그걸 왜, 생방이가 맞습니다. 그걸 왜 남의 손에 맡기냐고.
직장 생활이 순탄하신가요, 여러분들? 네? 아, 예외 있습니다. 그럼. 아, 저는 금수저라 부모님이 준 돈인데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그건 맘대로 하세요. 하십시오. 맘대로 하세요. 그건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말한 건 직장생활 힘들게 해서 번 돈을 왜 남의 손에 맡겨서 대리로 템 세팅을 해달라고 하는 거냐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술티비가 대리로 템 세팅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고요. 결론은 주술티비가 해주는 빵원템 세팅으로 740 찍고 템 세팅은 셀프로 하라는 내용의 영상이었습니다. 상작강 대리는 안 해요. 잘 그냥 제가 그냥 돈을 받아서 대리라는 건 셀프로 하는 걸 도와드리는 거 정도에서 끝나야지 뭐 제가 그 사람 캐릭터로 접속하는 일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이상 주술티비가 대리템 세팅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